야, 라벤더 이 꽃에서.
어우, 와, 이게 뭐, 뭐, 꿀 있나 보다.
응.
물들이 이렇게 많아 보니까.
저, 우리 명명님, 위에 가면 또 라벤더가 또 있어요. 그 다음에 Russian sage. 아까는 멕시칸 세이지였잖아. Russian sage가 저 위에 가면 또 있고.
그라고요.
아니, 이제 이게 외래종은 외래종인데, 이, 이게 닭, 황금 닭처럼 생긴 국화란 뜻이에요. 닭, 베슬처럼 보여가지고. 개자가 닭 개자를 쓰거든요.
네.
닭 개자.
비슷한 종이 아닐까, 이거?
뭐?
비슷한 종이, 뭐 이런.
여행 박사님, 이거, 요것은, 요것은 뭐, 아, 여기 접시꽃이네.
네, 적혀 있죠.
이게 접시꽃이래.
접시꽃.
이게 접시꽃이야?
곧, 접시꽃이 곧 핍니다.
근데 이게 조그매?
구월에 핀대.
아니, 이, 이게 접시꽃을 심은 지가 얼마 안 됐어요, 이거는.
어, 이쁘다.
근데 얼핏 보면 이게 접시꽃인지 뭔지 모르겠는데.
우리는 다 핀 거를 봐가지고. 나는 이거 오인 줄 알아.
아, 흔들어가지고 향기가 장난이 아닙니다. 향기가 너무 좋아요.
어, 진짜.
예. 어이구, 국화가 피었다. 예.
어우, 저 수국도 폈네.
예, 수국, 수국, 수국.
수국 폈네.
예.
음, 이쁘네.
예. 성급한 수국이 피었네.
그 피곤한갑다 지금.
자.
이거 이름 잊어먹었어. 송엽.
송엽국, 송엽국. 예. 소나무 송할 때 송, 엽, 이파리 엽, 국, 국화국.
색깔도 너무 이쁘지 않니?
이게 바닷가 쪽에 집 울타리로 요걸 하면 아래로 쫙 늘어지면서 담벼락을 타면서 내려가요.
아유, 아우, 이쁘겠다.
예. 또 이, 얘가 오래 갑니다.
아, 저 꽃이.
이것도 향이.
예, 오래 갑니다. 생명력이 좋아요.
아, 저건 막 바위에서도.
예. 사진. 야, 뭐, 이 주 후에 방문했는데, 여전히, 여전히, 제가 이 주 전에 여기 답사를 한번 와봤거든요. 예. 예, 아직까지 라벤더가 있습니다. 근데 배우, 명백님, 배우 아니세요? 저 방금 찍으신 거.
늘 배우는 사람이야.
배우는, 아, 어, 예. 예.
가방끈이 짧아요.
아, <laughs> 어, 근데 배우 같으신데?
하나, 안녕하십니까.
예.
저쪽으로 보고 해야겠다.
아.
하나, 둘.
이야, 예, 예술 작품입니다.
예술작품 네, 방 빼요, 방 빼.
아, 방을 빼야 된대, 방을.
방 빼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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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아, 다음 분. 아, 방,
아니, 방 빼는데 오래 걸려.
형님, 형님, 무너집니다. 무너집니다.
자,
자, 배 집어넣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배를 넣어야 돼.
아우, 이제 못해.
하나, 둘, 셋. 배 집어넣고. 자, 한 번 더.
집어넣어.
하나, 둘, 셋. 배 힘. 한 번 더.
아, 정말.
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 자, 우리가 이제 가시죠.
언니 화면만 봐도 거제도는 보람있다.
뜨거워. 그래도 바람이 좀 불어주니까 좀 그나마, 그나마 좀 나은 것 같은데.
그러니까 여기 그 너무 좋다. 그지?
예.
아, 미치겠다 진짜. 너무 이쁘다.
예. 또 오고 싶죠? 예. 아마 이 주 후에 수국이 엄청나게 필 거예요.
나는 근데 수국은 별로 안 좋아해.
예. 아, 그래요. 수국 안 좋아하시는구나. 수국, 아, 색깔이,
징그러워 나는 그게. 아니 막 뭉쳐 있어서 그런 어, 어, 어.
아, 바글바글바글.
타글타글한 그 느낌이 별로 이쁘.
적으로 생각해야 돼. 좋아. 예. 오늘 뭐 지세포로 와도 가고 막. 이게 이천십구 년도까지면은 거의 뭐 방치된 상태의 그냥 지세포 진성 이천십구 년도부터 이 라벤더를 심기 시작한 거예요.
얼마 안 된 것 같아요.
그러면서 알려지기 시작한 거예요. 여행객들이 찾아오더라고요. 에스엔에스를 보고.